견경회 마이너스 이천오백칠십사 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박지무구 인격교화 제물론 호세아 구 장 십 절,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. 호세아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. 호세아 구 장 십 절입니다. 옛적에 내가 이스라엘 만나기를 광야에서 포도를 만남같이 하였으며 너희 열조 보기를 무화과 나무에서 처음 맺힌 첫 열매를 봄같이 하였거늘 저희가 바알 브올에 가서 부끄러운 우상에게 몸을 들임으로 저희의 사랑하는 우상같이 가증하여 줬도다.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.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. 그 주역에서 나오는 박지무구라고 하는 것은 벗겨내면 사실은 그 허물이 없다. 벗, 벗기는, 벗김으로 인해서 허물이 없어지는 것이다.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제 그 우리의 그 인류의 그 스승들로 인해서 가르침을 얻는 것, 그것이 이제 벗겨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, 그 화엄경에서 주로 그 얘기했었던 그 교화의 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사람을 그 자체의 목적으로서 보는 것, 그것이 인격이고, 그러니까 사람을 수단으로 보지 아니하고 사람다움, 그 사람다움 자체로 보는 것, 그 사람답게 하는 것이 그 교화인 거죠. 예수 그리스도의 격답게 가르침을 얻은 것이 사실은 그 기독교이고, 부처의 격답게 우리가 가르침을 얻은 것이 그 불교이지, 아, 따라서 그 부처님은 부처님다워야 사실은 그 목적에 그 부합하는 것이 되지, 아, 부처님이 예수 그리스도 다움이 될 경우에는 사실은 그것이 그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다. 그것이 이제 한낱 수단에 불과한 것이다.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장자에서 얘기하는 제물론이라고 하는 것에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도 그 천뢰라고 해서 그 굉장히 어려운 한자로 쓰여져 있습니다만, 아, 거기서 그 강조하는 것은 그 사람 다움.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저희들이 학교 가서 그 여러분들도 다 경험해 보셨겠습니다만 여러분 다움을 얻으려고 하는 그 테스트가 아니라, 시험이 아니라, 그 뭐 과목마다 이제 좋아하는 과목도 있을 거고 그 쉽게 공부하고 싶은 그 과목도 있을, 있겠습니다만, 그 다른 과목들로 인해서, 그러니까 그 사람다운 어떤 그 사람다운 목적을 위한 테스트가 아니라 그 사람을 어떤 수단으로서 어느 좋은 학교에 들어가기, 레벨이 그 어떠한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사람을 그 가르치다 보니 그 가르침에 대한 테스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을 무시하는 것, 그 사람을 망치는 것이 되었다.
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가장 그 사람답게 하는 것이 그 인류의 스승들의 그 가르침이다, 이렇게 저희들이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호세아 구 장 십 절에서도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셨으나 그 이스라엘이 그 우상을 숭배한다, 다른 우상들처럼 그 되었다라는 것 자체가 그 다른 우상들처럼 그 이스라엘 다움을 이스라엘의 목적을 위한 것이 아니라, 이스라엘 그 자체로 목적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을 어떤 수단으로 생각하는 것 그 자체가 우상 숭배이다. 그러니까 우리들이 생각하는 우상 숭배와는 전혀 다른 그 말씀을 호세아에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 십이 장, 어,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여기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그 계명 중에서 어느 것이 첫째입니까? 라는 그 말씀, 그 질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답하시죠. 하나님, 주 하나님이 오직 주시, 주시니라. 그 주라고 하는 것은 격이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 다움, 그러니까 그 하나님 자체로서 그 하나님을 그 목적으로서 그 우리들 다움으로 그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서 주라는 그 표현을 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다른 종교는 그 믿을 만한 대상이 아니다라는 식의 그 하나님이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 그 목적에 의해서 사람들도 사람마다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 가르침을 주시는 그런 말씀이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 견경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